입주 예정일이 2020년 4월이었는데 어째 이런 고급 풀빌라가 이래 놀고 있노? 저가 들어가고 싶다. 공사 장비도 한 개도 없고 자재도 없고 모두 사라졌습니다. 물어볼 데도 없고. 안녕하십니까, 강호발입니다. 저 멀리 또 태평양이 펼쳐지는 거 보이시지요? 저 멀리 너머에는 사량도와 두미도가 있습니다. 좀 더 가면 매물도도 있고요. 좀 더 가면 쓰시마섬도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경치 하나는 완전 탑이 있네요. 심지어 지대까지 높아서 내려다보는 맛이 있습니다. 여기 바로 옆에는 그 유명한 인기 관광지 독일 마을이 또 위치해 있고, 한번 차로 쭉 통과하면서 구경을 좀 하실게요. 온 김에 가까이 있는 이 독일 마을을 또 안 가볼 수가 없거든요. 쭉 둘러보고 가시겠습니다. 참고로 독일 마을도 예전 같지가 않다고 합니다. 이게 생긴 이유가 예전에 독파 강부님들과 독파 간호사님들이 독일에 살다가 고국으로 이제 나이 먹고 돌아와야 되는데 적당한 장소를 물색하다 보니 여기 남해가 공기도 좋고 물도 맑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여기 그쪽 서양 배우자 데리고 같이 돌아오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모이다 보니까 독일 마을이 이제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관광지가 되었고 독일 소세지, 독일 맥주, 독일 빵 이런 것들이 컨텐츠로 활성화가 되고 또 인터넷 세상이 오다 보니 인터넷으로 소문이 나면서 한동안 성황리에 한 10년 정도는 유행을 했습니다. 또 너무 그렇게 사람이 모이다 보니까 관광객 중에는 몰지각한 선을 좀 넘는 관광객들이 잘 살고 있는 가정집에 사진 찍겠다고 들어가서 정원에서 앉아서 사진 찍고 막 이러다 보니까 조금 막 거기에 질려버린 입주민들이 이탈도 많이 하고 막 그랬다고 합니다. 그래도 한국 내에 외국인 마을로서는 여기는 참 재밌는 곳이라고 보입니다. 게다가 여기 조금만 더 들어가면 또 미국 마을도 있거든요. 규모는 여기보다 조금 작지만 거기도 뭐 괜찮습니다. 자, 다시 현장으로 오셔서 이 거대한 물건을 또 한번 보실게요. 이게 인터넷에 일체의 정보가 안 나와 있습니다. 남해 이쪽은 사람이 없어서 그런지 도대체가 물어볼 데도 없고 또 물어보면 입주가 다 됐다, 뭐 곧 입주할 거다, 이와 같은 관계자들이 현재 보이는 사실과는 좀 동떨어진 말을 합니다. 여기는 저번 여름에 왔을 때는 풀빌라 아파트를 전체 관리하시는 경비 아저씨가 한 분 계셨었는데요. 그 당시에 말씀하시는 바로는 하도 분양자들 간의 분쟁이 많은 관계로 대나무 막대기 하나를 정문에 걸어놓고 상당히 경계하는 눈빛으로 사람을 꺼리는 듯한 그런 태도였습니다.
그 이후에 또 궁금해서 몇 개월 뒤에 다시 와보니 오늘은 또 아무도 안 계십니다. 그래서 그때의 말씀을 바탕으로 제가 추정을 좀 해보면 여기가 입주 예정일이 2020년 4월이었습니다. 그렇게 되면 코로나가 터진 바로 그 해, 그 시점이었습니다. 하루 감염 인원이 문자로 계속 뜨고 발생지와 인원이 계속 체크되고 모두가 걸릴까봐 조마조마했던 그 시절에 딱 맞춰서 분양을 하다 보니까 시기적으로 운이 정말 나빴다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서 공사 대금 문제, 지급 문제, 시행사의 각종 문제가 생기거나 아마 그런 이유로 해서 아마 이렇게 된 걸로 보여집니다. 자, 여기 공터를 보시면 아마 이 풀빌라 아파트와 관련이 좀 있어 보이는데요. 여기는 아마 단독주택형으로 풀빌라를 또 지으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터만 닦아놓고 진행을 미처 안 되고 있네요. 풀빌라 저는 한 번도 들어가 본 적이 없습니다. 체험해 본 적도 없고요. 어릴 때 풀장에 한두 번 가보고 그 후로는 풀이라는 곳에 몸을 담궈 본 적이 없습니다. 저런 데서 딱 와인잔 하나 들고 하얀 가운도 입어주시고 그리고 눕는 의자 거기 좀 눕고 이래 있어야 그림이 좀 나오는데 저한테는 영 기회가 안 옵니다. 자, 여기 보실까요? 옥상에도 풀이 있습니다. 밤에는 별을 보면서 쏟아지는 별빛을 보면서 또 저 밑에는 밤바다가 보이고 풀에서 와인 한 잔. 자, 옥상에 있는 이런 풀장은 또 처음 봅니다. 그런데 이래 멋있는 시설이 지금 거의 4년째 방치가 되고 있다니 안타까울 노릇입니다. 여기는 아파트의 편리함과 전원주택의 여유로움까지 함께 누릴 수 있는 풀빌라로 광고가 많이 됐습니다. 게다가 전국적인 관광지인 독일 마을까지 직선거리로 500m 거리에 있고 각 세대당 온수풀, 단독 테라스도 갖춰져 있고 실거주도 하고 직접 운영도 하고 또 위탁 운영도 하는 이 세 가지 방법으로 분양이 가능했다고 합니다. 위탁 운영 시에는 연 8%의 수익률을 보장했다고 하는데요. 보장을 했다는 그 말입니다. 실제로 월 180만 원을 확정 지급한다고 자료에는 나와 있습니다. 전체가 오션뷰 전망에 이 정도면 딱 보기에는 별로 나쁠 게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 실내 사진도 보시게 되면 세련되고 이 정도면은 그렇게 뒤처질 게 없다고 보입니다. 자, 독일 마을을 드론으로 보니 완전 그림입니다. 마치 독일에 와 있는 듯한 프랑크푸르트, 작센주 이런 거 독일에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주변에는 요트장도 있고 경치가 무척 좋기 때문에 펜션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모텔도 또 있고요. 자, 위치가 또 산 등성을 깎아서 밑으로 멀리 내려다 볼 수 있고 이렇게 보니 뭔가 또 좀 건물 자체는 뭐 고급 사립학교 같은 그런 느낌도 조금은 납니다. 가격에 대해서 또 중요한 게 가격이니까 인터넷 자료가 하도 없어가지고 공시가격을 한번 훑어봤는데요. 일단 한 30평 정도에 2억 3천 정도 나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평당 한 700 정도 하는데요. 분양 가격이 어떻게 형성되었는지에 대해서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래도 공시가격이다 보니까 실제 가격하고는 약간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걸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어쨌든 여기 사정을 좀 아시는 분은 댓글을 좀 달아주시고요. 아무쪼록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관심을 부탁을 드리지만 광고는 전혀 아닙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비어있는 건물만 관심이 있는, 순수하게 건물 자체에만 관심이 있습니다. 저는 그냥 보여드리는 입장임을 다시 한번 알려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강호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이 멋진 태평양, 아니 현해탄 앞바다에서 맨하탄, 뉴욕의 맨하탄에 있는 빌딩의 버스를 풍기는 부산의 고층 아파트들이 최근에 가격이 30에서 50%까지 거의 반토막에 가까운 폭락이 나고 있는 현실에 대해서 조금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부산에 있는 주요 고층 아파트 중에서 거의 대장급 5개 정도의 가격 인하율을 한번 모아봤습니다. 제 채널의 주요 특장점이 뭡니까? 바로 직접 찍어서 아름다운 부산의 경치와 함께 보여드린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비록 서울에 비하면 부산은 지방이겠지만 이 탁 트인 멋진 경치를 보면서 아파트 값이 내린 이 현실을 한번 둘러보시겠습니다. 주요 대장그룹은 아파트 가격에서 거의 서울 빰을 세게 세리던 그런 적이 있습니다. 그냥 막 갈기다시피 했는데요. 지금은 어디 안 그런 데가 있겠냐마는 전국이 거의 뭐 폭등한 만큼 그 비율에 따라 폭격도 세게 맞아 있는 상태입니다. 가격이 떨어지고 보니까 이제 모든 가격이 조금은 합리적으로 보이기도 하고 그것도 아직까지도 좀 비싸 보이기도 합니다. 보는 사람에 따라 상당히 그 느낌의 차이는 있겠지만 저 개인적인 입장에서는 여전히 아직도 비싸 보입니다.
자, 이게 부산시 수영구 남천동 남천자이 아파트입니다. 이게 약 한 1년 전에 평당 3.3제곱미터당 3천만 원이 넘어갔던 적이 있습니다. 지금이야 많이 내렸겠지만 이곳 부산도 이제 평당 3천만 원 시대가 열렸던 것입니다. 국민 평수인 30평이 저걸 살 때 중개비와 취등록세 이 모든 것을 다 고려하면 10억이 훌쩍 넘어간다는 얘기가 됩니다. 그런데 소위 영끌을 하다시피 해서 집을 꼭지에서 구입해가 물리다시피 한 분들은 부담해야 할 대출 이자는 상당히 부담스러운 수준까지 올라갔으리라 생각이 들고요. 그러니까 가격은 떨어져 있고 또 부담해야 할 금리는 올라가 있고 월급은 뭐 정해져 있고 또 생활비 물가는 또 올라가 있고 이렇게 되면 그 결손을 밤에 대리를 좀 뛰거나 나가주셔야 되는 건데 푼돈 그런 건 벌어가지고는 대출 이자를 그것도 뭐 하루 이틀도 아니고 거의 몇 년째 그것을 부담해야 되는데 쉽지 않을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집을 정말 들어가서 편히 사는 게 아니라 상전을 모시고 사는 그런 형국이라 아니할 수 없습니다. 부산은 물론 이 아름다운 요트장도 있고 광안대교도 저렇게 멋지게 보입니다. 저는 부산에 오면 특히 이쪽 동네로 오면 항상 이 수영만 요트장에 와서 요트를 좀 구경하고 갑니다. 바다도 아름답고 괜찮은데 저 같으면 그냥 요트에서 살아도 되겠다 하는 생각을 자주 해봅니다. 어차피 저렇게 큰 데는 관리비도 많이 나올 것입니다. 그런데 뭐 요트 계류비도 뭐 싸지는 않았지만 관리비나 요트 계류비나 막 거의 쌤쌤이고 저런 깎아지른 고층 아파트에서 삭막하게 사느니 이렇게 바다 가까이서 요트 속에서 심지어 가끔 낚시도 즐길 수 있고 좀 더 바다가 좋다 이러면 더 멀리 나가서 보면 되고, 자, 저는 요트를 더 선호하는 쪽입니다. 저거 부산의 랜드마크인데 평수가 워낙 다양합니다. 그 중에 48평 하나 보시면 최고점이 16억 5천까지 갔다가 현재는 13억, 한 25% 정도 떨어졌습니다. 더 내려오는 그래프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50평 넘어가면 26억은 기본이고 90평 뭐 이런 거는 40억, 뭐 50억까지 합니다. 뭐 이런 게 왜 필요한지는 저로서는 모르겠습니다. 저 안에서 테니스도 해도 되고 뭐 태권도도 뭐 할 작정인 모양입니다. 하여튼 저 비싼 가격을 주고 저 아파트에 들어가는 이유는 다양하겠지만 결국은 바다 view, 그만큼의 프리미엄을 준다는 것인데 거기다가 투자의 미래가치, 저 아파트가 결국 나중에 많이 오를 거라는 어떤 기대, 그런 거 없이는 여기에 들어갈 이유는 별로 없다고 봅니다.
그렇지 않다면은 저 9억 저층 아파트 그것을 좀 딱 멋지게 고쳐서 더 넓은 평수에 사는 것이 훨씬 더 효율적으로 보이거든요. 그런데 그런 것은 이제 오르는 것이 정해져가 있고 하니까 이 새 고층 아파트 이런 거를 사야 투자의 미래 가치를 생각할 수 있고 그렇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그런 기대 심리 때문에 아마 무리해서라도 샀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제 주변에도 막 그런 사례가 있기 때문에 제가 잘 알고 있습니다. 지난번에 한 2년 전에 아파트가 전국적으로 한참 오를 때 갑자기 그 친구가 지 살던 멀쩡하게 지 살던 그 아파트, 그것도 뭐 얼마 오래되지도 않았습니다. 한 2, 3년 살다가 갑자기 싸게 팔아버리고 한 5천 정도를 손해보면서까지 던져버리고 뭐 많이 오른다고 생각이 되는 그곳에 또 살 때는 1억씩 프리미엄을 주고 샀는데 가족이 막 야반도주하듯이 갑자기 막 난리가 쳐들어오는 것도 아닌데 이사를 가더라고요. 그렇듯 어디 한 군데 꽂히니까 사람이 그냥 정신을 못 차리는 그런 형국이 제가 목격을 했습니다. 근데 그 친구가 요즘 뭐 기가 좀 많이 죽어 있습니다. 예전 같으면은 만나면 거의 뭐 복부인처럼 부동산에 대한 이야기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막 지겨울 정도로 막 부동산 얘기만 주로 막 하고 그랬는데, 그리고 막 자신감이 막 넘쳤습니다. 근데 요즘은 뭐 그냥 자연인이 된 것도 아니고 갑자기 회의주의자가 됐습니다. 만사가 막 부질없다 뭐 이런 식으로 노장도 막 그냥 노자가 된 기분이 듭니다. 아무래도 모든 것이 이제 다 좀 자신이 없겠지요. 자, 해운대 롯데 캐슬스타. 참 요즘은 아파트 이름도 얄궂습니다. 꼭 저래 해야 되는지. 이 아파트도 40평이 한때는 14억 6천까지 하다가 지금은 9억까지 떨어졌습니다. 요즘은 거의 거래도 실종인 상태고 적당히 오래된 9억도 요새는 뭐 거의 팔려고 지금 1년을 내놓아도 물어도 안 본다고 합니다. 물으러 오는 사람도 없고. 자, 여기 한번 보실까요? 흔히들 얘기하는 것처럼 아파트 가격은 떨어져도 뭐 괜찮다. 지가 살 때 살 곳이라면 뭐 떨어져도 뭔 소용이냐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데, 내가 이 정도 레버리지를 감내할 가치가 있다 그러면은 뭐 들어가서 살아도 좀 저 아파트 좋기 때문에 저기서 뭐 허세도 좀 피우고 나 해운대 어디 산다 이렇게 하면 막 그 자체가 하나의 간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최악의 경우에는 막 가오 잡는 값이다 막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요. 자, 그런데 이런 상가를 한번 보실까요? 아, 이런 상가 투자는 정말 최악입니다. 여기도 보시면 학원가 공인중개사 빼고는 정말 아무도 안 들어와 있습니다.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상가를 분양받게 되면 뭐 비워둬도 관리비, 전기세, 재산세, 대출이자 하나도 애누리 없이 다 내야 됩니다. 자, 월급쟁이가 저 임대 기대했던 임대 수입 없이 저것을 멈춰두고 저 많은 비용을 어디에서 뽑아내겠습니까? 월급을 받아서 저걸 막아넣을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그나마 이 상가 전체에 학원 빼고는 되는 게 없는 모습을 저와 같이 보고 계십니다. 조금 더 둘러보실까요? 자, 1층에 이렇게 많은데 2층에 한번 올라왔습니다. 텅텅 비어 있습니다. 무슨 뭐 골프를 해도 되겠네요. 도대체 뭐가 들어오겠습니까? 여기 1층이 저렇게 할 게 없는데 들어올 게 없어 보입니다. 자, 한국 전체가 쿠팡이 다 잠식해가고 있는 이 마당에 나중에는 뭐 쿠팡에서 학원도 배달해 줄 것 같습니다. 뭐 병원도 학원도 태권도도 다 쿠팡이 배달해 줄 것 같습니다. 자, 이 엄청난 쿠팡의 위력이라면 그래도 이 상가보다는 아파트에 물리는 게 그나마 좀 위로가 된다고 생각합니다. 대장 LG 메트로시티 1차 아파트, 한때 여기도 9억까지 갔다가 지금은 6억대까지 떨어진 상태입니다. 자, 말이 3억이 떨어진 거지 막상 3억이 떨어졌다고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내가 6억에 사서 9억이 되어야 기분이 좋은 거지, 9억에 사서 6억이 될 때 그 기분이 어떻겠습니까? 기분이 좋은 것이 3이라고 생각할 때 심리학적으로 그렇습니다. 기분이 나쁜 것은 3배 나쁜 게 아니라 9배가 나쁘다고 합니다. 자, 얼마나 기분이 잠이 오겠습니까? 그래도 기분을 스스로 좀 다스리셔야 됩니다. 옛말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장부의 그릇은 그가 궁지에 몰렸을 때 그 그릇이 드러난다고 했는데, 진정한 투자자, 자신이 저 오를 때 큰소리 치던 그 용감한 투자자라면 그러한 모습을 이 폭락장에서 가격이 떨어질 때 자신의 모습을 보여주셔야 됩니다. 자, 작은 시세 차익을 바라고 온 건지 아니면 큰 대세를 바라보고 투자를 한 건지 자신은 어떤 쪽인지 잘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은 부산에서 하늘 높이 마치 바벨탑처럼 올라가는 부산의 고층 아파트들의 높이와 가격의 동향을 한번 동네별로 한번 쭉 다뤄봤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아, 큰 집이 망하니까 작은 집도 어쩔 수가 없다. 가정이나 상권이나 원리가 마찬가지다.
안녕하십니까, 강호발입니다. 여기는 부곡 하와이. 부곡 하와이 큰집 옆에 큰집이랑 거의 비슷하게 운명을 같이 한 대형 콘도가 멈춰서 있습니다. 자, 세금도 잘 냈고 경상도에서도 인정을 잘 해주고 꽤나 잘 나갔던 리조트인데 건물 디자인하고 상태는 상당히 괜찮습니다. 아직도 조금만 고쳤으면 멀리서 봤을 때 운영을 안 한다고 생각이 전혀 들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주차장에 차가 한 대도 없고 정문이 자물쇠로 굳게 잠겨 있는 것을 보고 알게 되었습니다. 멈춰 서 있는지를. 이토록 잘 지은 건물이 문을 닫았다니. 이거 영업을 얼마 하지도 못했습니다. 중간에는 한 100억 정도 들여서 대대적인 리모델링까지 했는데도 결국 그 비용도 뽑지도 못하고 결국은 문을 닫았습니다. 뭐 힐링하기 정말 좋은 곳인데 이 밖에 자, 이 건물의 마당에는 수영장도 다 달려 있고 그런데 뭐 수영장도 다 상해 가지고 있습니다. 세상의 트렌드가 너무 빨리 바뀌고 있습니다. 한때 약 한 20년 전만 해도 자, 설악산 콘도 같은 유명 관광지에는 이런 곳에 애들 데리고 와서 고급차를 타고 와서 저런 풀에 앉아서 휴양을 즐기는 게 유행이었고 또 그게 돌아가서는 자랑이었습니다. 자, 물론 저야 항상 그러한 모습을 부러운 시선으로 쳐다보는 입장이었습니다. 자, 같이 일원이 됐어야 했는데 같이 즐기고 그렇게 하지는 못하는 입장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다 좋은 것만은 아니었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거는 골프호텔인데 레이크 힐스 그룹, 여러분 한 번쯤 들어보셨을 거라 생각이 되는데요. 저는 골프가 요즘 시대에 정말 유일하게 영업이 잘 되는 레저 스포츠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나마 성공한 사람들이 즐기는 레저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요. 제가 요즘에 좀 알아보니까 이 골프 자체도 그렇게 예전만큼 업황이 좋지는 않다고 합니다. 예전에는 서민의식에서 아무나 못하는 귀족적인 레저에서 소수 정예로 했던 느낌인데 이제는 너무나 대중화되어 가지고 심지어 20대 청년들 또는 중학생도 골프를 하는 세상이니까 이게 희소성이 떨어지고 더 큰 의식도 누리기가 좀 멋쩍은 것도 이제는 사실이 된 것 같습니다.
자, 이런 가스 설비 장치를 보니까 그냥 속 편하게 이런 큰 건물 운영하면서 스트레스 받기보다는 막 그냥 편하게 자격증 하나 따서 취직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막 이런 적용을 이렇게 단순하게 하는 것도 좀 우습겠죠. 서로가 가지고 있는 자본이나 저 위치가 다를 건데 참 생뚱맞은 비교이기는 합니다. 근데 망하면 또 다른 건물로 옮기면 되니까 아마 속은 참 편하지 않겠습니까? 80년대 초 이때는 뭐 정치권에서 얼굴만 보면 누구인지 아는 그런 사람들이나 또는 공무원도 고위직 공무원, 뭐 기업이라면 최소 이사나 부장급, 군부대 간부라면 대령급, 말동 3개, 대령급 이상이나 그 채를 좀 휘두르고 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참고로 제가 군 시절에 그 볼보이 하러 연병장에 자주 불려 나갔던 그런 경험이 있는데요. 그 나가면 항상 연대장이 나와서 연병장에서 골프채를 휘두르고 그러면은 우리는 이제 잽싸게 주워서 다시 공을 갖다 놓아야 되는 그런 일을 했습니다. 근데 그 이하가 이제 바로 대대장, 중령급인데요. 중령급은 자기 사무실에서 살살 뭐 퍼팅 이런 연습은 해도 연병장에 나와서 대놓고 휘두르고 그러지는 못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적용을 해보면 대대장이 나이나 뭐 짬밥 이런 거를 보면 대기업으로 치면 부장급 정도 또는 현장직으로는 큰 공장의 공장장급 정도의 권한을 가지고 있다고 이제 보이는데요. 뭐 그래도 연병장에서 골프는 못 쳤다고 생각이 됩니다. 어쨌든 그때와 비교했을 때 이 골프의 위상이 많이 내려간 것은 또 사실입니다. 이 건물은 완전히 골프와 관련 있는 골프텔입니다. 그래서 골프 이야기를 지금 조금 상세히 드리고 있습니다. 그 당시에 여기 부곡 골프텔 회원권이 최소 한 5천만 원 정도 했다고 하는데요. 갈수록 골프 업황도 좀 안 좋아지면서 레이크힐스 그룹 자체가 사세가 많이 기울어지면서 결국 법원으로부터 회생 개시 명령을 받고 이 건물을 결국 매각 처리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너무 아깝습니다. 그 당시 회원권 분양받았던 사람들도 한 푼도 못 받고 한 5천만 원 이상 날리신 분들이 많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법원에서도 피해자들한테 손을 들어주지 않고 그냥 이대로 역사적으로 사라진 그런 상태입니다. 일단 부곡 하와이 자체가 살아있고 일대가 여전히 예전의 명성을 유지한다면 여기도 그럭저럭 유지했을 건데 지금이라도 부곡 하와이가 다시 되살아난다면 어떤 형태로든 누가 인수를 받거나 해서 지자체 입장에서라도 어떻게라도 살리겠지만 지금 현 상태로는 살려봤자 또 무의미해 보입니다. 자, 위에서 봐도 건물의 자태가 아름답습니다. 제가 가보지 않은 저 서울의 뭐 워커힐이나 힐튼 머시기 하는 그런 호텔 있지 않습니까? 그런 고급이라 해도 짜달 빠지지는 않습니다. 저기다가 힐튼 간판 하나만 뭐 박아 놓으면 그렇게 믿기지 않겠습니까? 자, 저기 일성 콘도도 보이시죠? 저기도 여기보다 규모가 좀 더 큰 곳인데 지난번에 영상을 제가 올려드렸습니다. 여기서 과거에는 뭐 예식도 하고 그 외에도 환갑잔치 이런 것도 하면서 다양한 이벤트를 많이 개최했습니다. 부곡 하와이를 즐기고 하룻밤 저기에 주로 이제 잤던 이 지대 최고의 최대 콘도 숙박시설입니다. 지금은 소규모 모임의 장소로 조그만한 모임 있지 않습니까? 동창회 모임이라든지 아니면 계모임 뭐 이런 것을 제한적으로 운영하고 있는 모습을 이제 제가 봤습니다. 이것은 부곡을 보고 호텔을 지으려고 했다가 이제 부곡뿐만 아니라 여러 곳에도 이제 문을 닫고 하니까 바로 이제 막 의욕이 상실되어서 싹싹하게 손 털고 막설하고 나간 흔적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부곡과 함께 운명을 같이 하고 있는 건물들을 한번 찍어 올렸습니다. 재밌게 봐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